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은 쉽게 말해서 뭐냐면 십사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풀과 채소를 자라게 하시고 땅에서 먹을 거 나게 하시고, 또 십오 절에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 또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다. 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찍 일어나 또 잠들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죠. 그런데 그 인생이 이렇게 유지가 되고 또 나아갈 수 있는 데에는 물론 나의 힘도 필요하고 나의 의지도 필요하지만 사실 환경적 요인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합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서 자라는 데 있어 한 마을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부모만으로 못 큽니다. 부모가 필요하고 또 친구가 필요하고 선생님이 필요하고 또 친구들 중에서도 한 인격체가 강인하게 자라는 데 있어서는 좋은 친구도 필요하지만 참 야속하게도 때로는 못된 친구도 역할을 합니다. 온실 속의 화초라는 말이 있어요. 그 화초를 키울 때 우리는 온실 속에 가두고 그곳에서 잘 키우면 이 풀이 건강하게 자랄 것 같지만 사실 온실 속의 화초는 뿌리 자체가 얕아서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굉장히 약한 기초를 타고납니다. 한 풀 식물을 강인하게 만드는 것은 비바람이 불고 또 그로 말미암아 뿌리가 깊어지고 단단해진 그 식물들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굉장히 강인하게 그 현실을 버텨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선인장 사막에 어, 나는 자라나는 식물들을 보면은 특징이 있어요. 뿌리가 어, 짧게는 수십 미터에서 수백 미터까지 내려가고 그 뿌리가 어디까지 뻗어 있는지 찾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깊다. 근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 생존력, 생명력을 갖추게 만든 것이죠. 근데 그것은 절대로 만만한 환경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극한의 상황에서 버티고 버텨냈더니 그와 같은 생명력을 갖추게 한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절대로 좋은 일만이 우리를 우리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는 것이 아니더란 것이죠. 우리는 안녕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평화와 또 기쁨만을 구하지만요, 그 한 인생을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을 보면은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렇게 기록해요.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예로부터 사람들은 젊은 세대들을 보면서 말세라고 했습니다. 수천 년 전에도 그랬고, 제가 전에 그 이집트의 옛 기록에 그런 말들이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요즘 것들은 싸가지가 없다. 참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게 이집트뿐만이 아니더라고요. 최근에 본 어느 어, 문서에 의하면은 조선시대 때인가 그때도 똑같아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집중력이 없다. 배우기를 게을리하고 어, 그리고 게으르니 이 나라의 앞날이 캄캄하다. 그리고 어, 보십시오. 우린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도 그랬을 거예요. 젊었을 때, 여러분들 어렸을 때 어른들이 아마 여러분 보면서 똑같은 말 했을 거예요. 아휴, 젊은 것들 하면서. 여러분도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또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젊은 사람들 보면서 아, 요즘 애들은 약하다 하면서, 요즘 애들은 하면서 말해요. 하지만 우리 또한 그러할 때가 있었다. 솔로몬 역시도 스스로가 내가 유약할 때가 있었고, 예, 고백을 하죠. 다윗 역시도 솔로몬에게 그런 지혜의 말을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 때를 따라 일하시는 하나님, 때로는 영웅이 일어나기도 해요. 우리나라에도 이순신 장군이 있었고 세종대왕과 같은 참 위대한 인물이 있었어요. 일제 치하 속에서 안중근과 같은 의사들, 정말 그 유관순과 같은 정말 나라를 위해서 피 흘리며 헌신했던 인물은 태어나는 것이지 만들어지는 것은 꼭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의 가정 환경이 남들보다 좋거나 남다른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어느 정도 예정된, 또 어느 정도 타고난 그 기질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한 것을 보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가난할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부할 때가 있어요.
한 인생이 어려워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회복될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요, 높낮이 조절을 잘하세요. 강약 조절을 잘하세요. 탁월한 소설이 되었던, 영화가 되었던, 드라마가 되었던 그 전개가 화려합니다. 아름다운 이야기, 슬픔의 이야기, 승리할 때의 이야기, 또 비극의 이야기, 이 모든 것이 아우러졌을 때 비로소 하나의 명작이 탄생하는 것이지, 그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만 써내려갈 때 사람들은 보지 않아요. 우리나라에도 삼 대 작가들이 있대요. 그리고 그 작가들이 쓴 그 대본으로 이루어진 드라마들은 거의 다 히트를 쳤어요. 수백만의 사람들이 보고 열광하는 그 작가들의 스토리텔링 기법을 보면은요, 사람들의 마음을 어찌 보면은 흔들 수 있는, 때로는 분노하게 만들고 때로는 통쾌하게 만들고. 여러분, 작가 말입니다. 작가. 사람에게서 주어 나, 나오는 그 창의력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기도 하고 또 그들에게 어, 소망을 주기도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창조력이라면, 그 창조력을 주신 하나님께서 쓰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가 있다. 그리고 주님은 가장 탁월한 작가이시다. 그분이 써내려가시는 인생길을 우리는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고, 그 인생길의 끝을 우리는 정확한 결말은 알 수는 없지만 어, 확실한 약속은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그 끝은 아름다울 것이다. 아, 여러분은 인생의 어떤 지점을 지나가고 계십니까? 어떤 분은 아름다운 때를 지나가고 계실 거예요. 어떤 분은 비극의 때를 지나갈 것이고, 어떤 분은 승리의 때를, 성공의 때를, 어떤 분은 약하고 실패의 때를 지나가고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은 찬송일 것이고 영광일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질 찬양의 제목은 그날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한 식물이 자라는 것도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필요로 하죠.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을 보니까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오늘날에야 뭐 비닐하우스도 있고 또 집안에서 화초를 키우기도 하고, 하지만 당시에는 철저히 경작을 해서 밭에 심어야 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임의로 물을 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임의로 씨앗을 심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비가 그치잖아요. 당시로서는 저수지 개념이 없는지라 그냥 가물으면은 끝이에요, 끝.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모든 그 인류의 문명, 오늘날이 아니라 현대 문명이 아니라 과거의 문명을 보면은 한결같이 기우제를 드렸어요. 한결같이 기우제. 오죽하면 이집트 같은 곳은 그 비, 엄청난 비가 내리고 나일강이 범람해야 비로소 그 땅이 비옥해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나일강의 신, 그 해의 신, 뭐 별의별 신들을 다 섬겼죠. 그 인간이 넘어갈 수 없는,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초월적인 상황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이들을 그들은 신이라 부르며 그들에게 경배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에도 동일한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이에요. 나는 심을 수 있어요. 나는 물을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심을 씨앗이 있어야 심는 거예요. 씨앗은 어디서부터 와요? 작년에 파종한 게 있을 때 씨앗도 있는 것이지. 만약에 추수할 수 없었고 수확할 것이 없었다면 심을 수도 없죠. 여러분, 물을 줄 수 있어요, 임의로. 하지만 언제 물을 줄 수 있어요? 줄 물이 있어야죠. 만약에 강가에 물이 바짝 말라 있으면 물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공부를 해요. 우리는 일을 해요. 우리는 운동도 해요. 우리는 자녀도 키워요. 하지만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그들을 키우고, 무엇을 가지고 일을 하고, 무엇을 가지고 먹고 살아내는가? 하나님이 주신 걸 가지고. 결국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 우리가 식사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 쌀이, 그 반찬이, 그 고기가, 그 여러 가지 것들, 그것을 위해서 사용되었던 기름, 그것을 위해서 사용되었던 물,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필요했던 모든 불, 그 모든 원래 원재료는 어디서부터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에서부터 온 것이지 사람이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결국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우리가 하는 일보다 더 많고 우리가 책임지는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의 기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승리하는 그 모든 사건의 이면에는 여호와께서 그 대적을 다윗의 손에 붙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삶을 형통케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기로 작정하시니라. 그 하나님의 작정이 선행될 때 그 뒤에 그 사람의 열심으로 말미암은 열매가 찾아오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씨를 뿌리고 물을 주어도요, 때에 따라 햇빛이 떠오르지 않고, 여러분 요즘에 계속 태풍이 지나만 가도 엄청난 강풍이 불고, 또 때에 따른 비가 내리지 않으면 가물어요. 그러니까 도시에 살 때는 체감이 잘 안 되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 농촌 지역에 살다 보면은 이 때에 따른 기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죠. 아무리 베테랑 농부다 할지라도 적절한 때에 비와 바람이 불어주지 않는다면 그러면 모든 노력은 헛수고가 되는 것이요. 그것이 인생이더라고요. 내가 자식 농사를 잘 짓고 싶어요. 나의 인생을 잘 살고 싶어요. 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는요, 오늘도 애를 써요. 하지만 그 애에 따라 나의 열심이 비로소 빛을 발하고 나의 최선이 비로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결과를 거두기 위한 그 여러 가지 작용과 요소들을 책임지시는 분이 사실은 내가 아니었다. 하나님이셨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우리는 어디까지나 해야 돼요? 우리는 뿌리는 것까지는 해야 돼요. 우리는 기도를 뿌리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를 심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 기도를 응답하시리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근데 뿌리지 않으면 거둘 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신 게 있어요. 우리에게 하라 하신 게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그 모든 인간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환경과 세계는 하나님이 다 지어 놓으셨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하세요. 하지만 사람에게 맡기신 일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향한 분명한 계획과 약속이 있으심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또 선포하세요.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역할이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업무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기도였어요. 기도할 때, 내가 뿌릴 때 하나님이 나머지를 책임지십니다. 즉, 많이 뿌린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뿌린 자는 적게 거둘 것이요. 여러분, 하나님의 원리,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하고 분명한 줄 믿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드린 만큼 주님은 반드시 거두게 하시고, 그리고 그 결과는 아름다울 것이다. 왜? 주님은 자라게 하시니까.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니까. 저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항상 밝은 날만 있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그날이 필요합니다. 요즘 비바람이 불어요. 어떤 분은 비 오는 날을 좋아할 거예요.
어떤 분은 비 오는 날이 싫어요. 하지만 비가 없으면 안 돼요. 바람이 불어요. 누군가는 너무 바람이 많이 부니까 싫다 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이 바람이 필요한 거예요. 때로는 갑자기 추워지기도 해요. 때로는 더워지기도 해요. 하지만 그 계절을 통해서 온 생태계가 조절이 돼요. 여러분, 우리 몸에는 좋은 세균도 있지만 나쁜 세균도 있어요. 좋은 세포도 있지만 나쁜 세포도 있어요. 모든 것이 필요해요. 하나님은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고 때를 따라 우리의 인생을 강약 조절해 주심으로써 어쩌면 우리가 여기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도 주님의 일하심이 큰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내가 걱정할 것이 무엇인가? 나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저 기도할 뿐이고 반드시 때를 따라 거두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요, 이것이 신앙이요, 이것이 결국 우리로 하여금 감사 올리게 될 믿음의 결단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번 부흥회가 또 다가왔어요. 또 우리는 이 새벽 기도회를 특별히 구별하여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나온 것뿐이에요. 나의 찬양 순서여서가 아니라, 특별해서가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뿌린 만큼 거두게 될 날이 반드시 올 줄 믿고 오늘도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뿌려서 결국에는 그 아름다운 간증의 주인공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며 나아갑시다.